안녕하세요. 코코냥이입니다. 츄이에서 2023년 3분기 실적 발표를 했는데요. 발표한 내용을 정리해봤습니다. 2023년 3분기 매출은 27억 3,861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증가했으며 총이익은 7억 8,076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증가, 순이익은 마이너스 3,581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감소, 주당 순이익은 마이너스 0.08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감소했다고 합니다. 3분기 잉여 현금 흐름은 전년도 6,980만 달러와 비교해 4,850만 달러였다고 하며 영업활동으로 인한 현금은 8,020만 달러라고 하고 자본 지출은 3,170만 달러였다고 합니다. 또한 자본 지출에는 주로 자동화 주문 처리 센터에 대한 투자 및 기타 진행 중인 기술 프로젝트로 구성되었다고 합니다. chewy CEO인 수미싱은 츄이는 계속해서 시장 점유율을 높이고 있으며 낮은 한 자릿수의 업계 성장 대비 3분기 순매출이 8% 증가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우리 팀은 28.5%의 총마진과 3.0%의 조정된 EBITDA 마진 수익성이라는 또 다른 강력한 분기를 반영된 것처럼 계속해서 훌륭하게 실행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츄이에서 발표한 다음 분기 및 회계연도 2023년 가이던스를 보니 다음 분기 매출은 27억 8천만 달러에서 28억 달러 사이가 될 것으로 예상하며 약 3% 증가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회계연도 2023년 총 매출은 110억 8천만 달러에서 111억 달러 사이가 될 것으로 예상하며 약 10% 증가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츄이의 이번 분기 실적을 보니 전년 동기 대비 매출 총이익은 증가했으나 순이익 EPS는 감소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츄이의 이번 분기 컨센서스를 체크해보니 매출은 예측치 하회, EPS는 예측치를 상회했네요. 또 츄이의 이번 분기 대차 대조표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유동자산, 즉 짧은 기간 안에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자산이 18억 8,292만 달러라고 하며 유동부채, 즉 1년 이내에 상환해야 하는 부채는 19억 6,468만 달러라고 합니다. 유동자산보다 유동부채가 더 많아 커버가 불가능하며 총자산 대비 총부채 비율을 계산해보니 약 87% 정도 되네요. 이번 분기에도 츄이는 전체 자산 중 빚이 차지하는 비중이 아직 큰 상태입니다. 그리고 실적 발표 후 츄이의 종가를 한번 확인해봤는데요. 17.25달러로 실적 발표 후 주가가 약 10.85% 정도 급락을 했습니다. 주가가 급락한 이유를 찾아보니 매출 부분이 예측치를 하회했으며 2023년 전체 연간 가이던스도 하회가 되었고 여전히 소비자들이 반려동물 지출에 조심스러워지고 있다는 소식으로 인해 주가가 급락했다라는 말들이 있네요.
다음 분기 실적 발표 때는 조금은 좋은 실적을 보여줘서 주가가 어느 정도는 회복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코코냥이었습니다.